안녕하세요. 다육과제라의 땡순이에요. 바람이 제발 좀 잦아져야 산불이 좀 꺼질 텐데 걱정이네요. 그쪽에 계신 분들. 아, 진짜 우체국 택배 발송도 안 돼요. 큰일이에요. 얼른 불이 꺼져야지. 그 나무들 다 아까워서 어떡해. 그지요? 아, 나무들도 나무들이지만 자꾸 인명피해가 있다 그러니까 좀 가슴이 아프네요. 자, 오늘 소개할 꽃들은요. 지금 보이는 게 물병자리가 지난번보다 더 예쁘게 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고전이지만 진짜 저는 이 고전 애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정말 고전, 고전 왜 고전이야. 너네가 터줏대감이지. 러시아의 터줏대감들 정말 예쁘죠. 이걸 어떻게 안 예뻐해. 이래서 빠져드나 봐요. 저는 직업인지라 하는데 이것도 누가 시키면 못하겠지요. 제가 좋아서 너무 예뻐서 그래서 하지요. 그지요? 우리 꽃님들도 누가 시켜서 안 하지요. <laughs> 이 아이는 오늘 제가 사온 신상이에요. 폴리폴락? 폴리폴락 맞아? 플리플락? 그렇대요. 정말 꽃이 색깔이 너무 예쁘고 유럽인데 꽃송아리 하나의 화경이 되게 좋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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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어서 데려왔어요. 너무 예쁘지요? 이거랑 조금 다르지요? 얘 누구야? 모카시. 모카시는 꽃이 빨간 브릿지가 들어간 거에 비하면 화경이 좀 크진 않은 편이에요. 근데 얘는 주황 브릿지가 들어갔으면서도 화경이 엄청 커요. 얘랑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그지요? 완전 예뻐서 데려왔어요. 열심히 번식해 볼게요. 그리고 이리올 마담 조야가 덮였어요. 진짜 사랑스러워요, 얘. 왜 이런 뭐 볼드픽시나 뭐 볼라파요네나 이런 색깔이기는 하지만 요렇게 장미 형태로 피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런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프랑스아즈예요. 프랑스아즈. 그리고 맞지? 프랑스아즈? 맞아요. 프랑스아즈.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은 볼라파요나, 그 다음에 유지 프린세스, 아니 유그루센카, 뭐 이런 아이들 다 요런 꽃이거든요. 마라차라 우니차. 근데 유독 저 아이는 이리올 마담 조야는 요렇게 단아하고 예쁘게 펴요. 진짜 너무 예쁘게 피지요. 그리고 또 자랑해야지. 엠마누엘 없어요. 이거 나오려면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로는 없어요. 저희가 삽목해서 정식하는 과정에 있는 아이들은 있는데 지금 나갈 아이는 없어요. <laughs> 그 다음 요 아이는 안나 카레리나. 안나 카레리나.
카레리나 힘들다 발음이. 영어 못했어요. 땡순이는 학교 다닐 때. <laughs> 밀필드 로즈. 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얘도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장미 형태로 피는 애들인데 요 밀필드 로즈는 정말 장미 같죠. 이파리가 뒤로 뒤집어지는 것까지. 그죠? 요렇게 또 새로운 게 뭐가 있을까? 새로운 게 뭐 맨날 나올 수가 있나. 그죠? 요 아이는 봄날엔. 그리고 매일매일 보여드리던 러브스토리. 아, 얘 너무 예뻐가지고 저 요 아이가 무슨 아트렉타인데? <laughs> 무슨 아트렉타인데? 무슨 아트렉타예요? 하이필즈 아트렉타. 생각났다. 아, 어려워. 얘네들 어려워. 이렇게 종이짝처럼 예뻐요. 이렇게 제 손가락이 비칠 정도로 하늘하늘 종이짝처럼 예쁜 아이인데, 그 뭐라 그러지? 옛날에 우리 모조지? 그런 걸로 이렇게 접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예요. 이렇게 한 송아리 피기 시작했는데 너무 사랑스러워 진짜. 그리고 역시나 얼굴마담 로사린다. 진짜 얼굴마담이요. 제 손이 다 가려져요. 이렇게 잡으면 안 보여요. 제 주먹. 완전 예쁘고 오래가지요. 그죠? 그리고 역시나 레오나 갤럭시지만 뭐 흔해 빠지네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 집에서 흔하기는 하지만 예뻐요. 진짜 꽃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보세요. 레오나 갤럭시. 레오나 갤럭시 제가 좋아해서 모주가 여러 개 있지요. 여기도 레오나 갤럭시. 또 있던데 어디? 아, 여기도 레오나 갤럭시. <laughs> 근데 같은 토양에 같은 환경에 크는데 꽃 모양이 다 살짝씩 달라요. 왜 그런지 저도 알고 싶네요. 궁금해요. 궁금 궁금. 저희 올레오브리가 또 피기 시작했지요. 궁금해요. 정말. 왜 다른 환경이 아니고 똑같은 흙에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온도에 똑같이 물을 주는데 꽃이 다를까요? 밥그릇의 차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오늘도 역시나 5만원짜리, 7만원짜리 같이 구성해봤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7만원짜리를 애타게 애타게 기다리셨던 분들이 못하신 분들이 계세요. 계속 문의가 오는데, 아, 이거를 이게 5만원짜리하고 7만원짜리하고 가니까 5만원짜리 사셨던 분들이 7만원짜리만 사고 싶어 하셔. 근데 5만원짜리랑 7만원짜리는 분명히 갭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러시아 애들도 예쁘지만 유럽 애들도 정말 다양성은 유럽 애들이 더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아해요. 저는 유럽 애들 진짜 좋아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5만원짜리 6세트, 7만원짜리 4세트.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7만원 세트만 하면 안 돼요 이러시는데, 그러면 유럽 애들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구매할 선택 가능이 없잖아요. 선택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이 러시아 애들로만 7만원짜리 구성을 해서 계속 나갈 수가 없어요. 이게 감당이 안 돼요. 왜냐면 도매가 없어요. 도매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만들어내서 하는 건데 만들어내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이게 정말 큰 대형 농장들에서 이게 만들어져서 나오면 대량으로 저희가 도매를 해오면 좋은데 도매로 주시지도 않아요. 농장에서. 나오긴 해요. 여러 개가, 여러 가지, 많이는 아니어도 몇 종류가 나오긴 하는데 도매로 안 주셔요. 왜냐면 본인들 농장에서 유튜브 찍어버리시고 도매로 사이트 네이버에 올려버리니까는 저희한테 도매를 줘야 될 이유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체적으로 그럼 해보자 해서 번식을 하는 거라 저 7만원짜리 구성으로만은 절대 계속 유지하면서 땡순이 목소리를 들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자, 얘가 자꾸 눈에 보여. <laughs> 말씀드렸죠? 얘 심 레이디스 카프리스. 저희 열심히 번식 중이에요. 모주 3개, 4개 가지고서 열심히 번식 중이에요. 아이, 3개, 4개 갖고 뭘 번식하니 더 많이 해서 해야지 그러시는데, 아, 저 영세업자예요. <laughs> 걔네들 거할 때 사갖고 와서 막 3개, 4개씩 뭐 10개씩 가지고서 뭐 할 수 있는 여건은 제가 안 됩니다. <laughs> 자, 1번 소개할게요. 1번 다나의 이리올 마담조야 핑크 램블러 AY 꿈길 레브. 자, 다나에는 동글동글 완전 굳혀진 아이예요. 굳혀졌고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아이 두 개로 갈라져서 나오네요. 요렇게 노랗게 되는 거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연적인 하엽이에요. 제가 물을 금긴 하엽과 자연적인 하엽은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금방 꽃대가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다나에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꽃 보여드렸던 이리올 마담조야. 이리올 마담조야 꽃 보여드릴까? 또 다시 자랑해야지. 엄마가 사이즈가 꽤 커요. 이거 10 몇 호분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 이리올 마담조야 꽃이에요. 이렇게 뿌리 잘 내려서, 아, 꽃대 비슷한 게 하나 가운데 머물고 있긴 한데 꽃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꽃대 같기도 해요. 속잎하고 같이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요것도 조만간 꽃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핑크램블러. 핑크램블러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하단에 사진 첨부할게요. 핑크램블러 저도 꽃 처음 봤거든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핑크램블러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하단에 찍어왔으니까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레브, 전 작년부터 이 레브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지금 잠깐만요. 제가 갖고 올게.
제 모주였는데요. 얘가 키가 크는 아이가 아니라서 요렇게 작은, 이거 슬립분 10호분이에요. 근데 요렇게 작은 데서 꽃이 얼마나 꽃 욕심이 좋은지 이렇게 계속 피워줘요. 너무 예뻐. 제가 예뻐하는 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번식을 해서 요렇게 나왔어요. 레브. 꽃볼이랑 색감이 너무 예쁘고 좋은 아이죠. 레브예요. 저는 얘는 진짜 100개 번식하고 싶은 애 중에 하나예요. 100개. 100개 해가지고 저렴이 드리고 싶다. 자, AY 꿈길. 꿈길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 뭐지? 봄노을. 봄노을하고 비슷한 색감을 가진 아이라고. 근데 뒷잎장에 흰 잎장이 없이 피는 게 봄노을 꽃이에요. 봄노을 꽃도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자, 1번 다나의 이리올 마담조야 핑크램블러 AY 꿈길 레브까지. 그리고 2번. 1번부터 6번까지는 5만원짜리예요. 제가 여기에다가 표시 안 했어요. 7만원짜리는 제가 여기다가 표시했어요. 2번 유폴로네즈, 로사린다, 지아로즈, AY 이루다, 미즈 아로라라. 로사린다가 주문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셨는데요. 저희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못 내보내고 이제 요번에 나갈 수 있는 사이즈가 된 것 같아서 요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유폴로네즈 꽃은 환상이에요. 저는 주황빛이 도는 이 유폴로네즈 되게 좋아해요. 유폴로네즈는 룩소르랑 꽃이 살짝 비슷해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뭐 맨날 땡순이가 좋아하는 애지 뭐 그런데 그런 애들이에요. 좋아해요. 좋아하는 아이들 그 목록 중에 있는 아이예요. 로사린다, 유폴로네즈는 꽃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로사린다는 제가 요 꽃이라 그랬어요. 이거는 진짜 하나만 키우기 아까운 아이죠. 저는 완전 좋아해요, 로사린다. 그래서 저희 집에 모주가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는데 제가 잎이 커지고 새끼를 주렁주렁까지는 안 달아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지아로즈. 지아로즈 제가 알기로 빨간 꽃이에요. 꽃사진 작년에 너무 예쁘게 폈던 꽃사진 있으니까 첨부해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바구니마다 될 수 있으면 꽃이 펴 있는 걸로 골라봤어요. 미즈 아로라라 꽃이에요. 얘도 약간 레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연한 핑크빛이 돌지요. 이게 이 화면으로 꽃사진을 담을 때 보면은 그 색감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다 보여드리고 싶은 그 색감이 제대로 화면에 반영이 안 돼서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카메라 좋은 거 사라고요? 돈이 없다고요. <laughs> 자, 그리고 얘는 AY 이루다. 아까 저쪽 1번 바구니는 AY 꿈길이 있었는데 얘는 이루다가 있네요.
요렇게 해서 2번 유폴로네즈, 로사린다, 지아로즈, AY 이루다, 미즈 아로라라. 저 아로라라 꽃이 오묘한 게 이쁘네. 그 안에 색감이. 아, 이거 초점을 촥 맞춰가지고 진짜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다. 예쁘죠? 그리고 3번 두구두구두구두구 3번 물병자리 기다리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laughs> 그죠? 저희 간신히 간신히 지금 이제 나와요. 자, 물병자리의 별, 러블리워라, 조울보배, 총채, CDFM 블라썸. 자, 물병자리의 별이에요. 사이즈가 이거가 10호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좋지요. 자리 잘 잡아서 가요. 그리고 러블리워라 꽃대 물었어요. 꽃대만 물은 게 아니라 아가도 주렁주렁 달았어요. 러블리워라 저희가 이렇게 저면하면 밑에가 이렇게 더러워져요. <laughs> 그리고 조울 시리즈, 얘는 또 조울 시리즈가 들어갔네. 조울 보배예요. 보배꽃은 제가 보지를 못했네요. CDFM 블라썸. 얘는 아까 그거는 연한 살구빛이 도는 연한 핑크라면 얘는 약간 더 밝은 핑크예요. 이렇게 비교해 드려볼까? 요렇게. 그지요? CDFM 블라썸. 근데 CDFM의 뜻이 뭔지 검색을 안 해봤네. 공부 안 했어요. 그리고 총채. 총채는 사이즈가 제법 커요. 근데 저는 총채 꽃이 이름이 총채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뭐 저런 이름을 져줬어? 그랬거든요. 꽃이 빨간색이더라고요. <laughs> 예쁘더라고요. 우리 어머님들 꽃 빨간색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진짜 꽃이 빨간색인데 정열적인 빨간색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너 이름값 못하고 이름값 못하고 아니고 이름하고 다르게 너무 예쁘구나 그랬어요. 자, 3번 물병자리의 별, 러블리웨라, 조울보배, 총채, CDFM 블라썸. CDFM 뜻을 좀 공부를 해봐야 되겠네요. 자, 4번 안차차. 저희가 안차차 꽃이 지금 다 져가지고 꽃을 사진으로 첨부해 드릴게요. 저희 안차차 큰 대품들이 몇 개 있는데 꽃이 죄다 지고 이제 지는 꽃이라 덜 예쁘네요. 안차차, 러블리웨라, 여기도 러블리웨라가 겹쳤네. 서리, 사가, 뱀브릿지. 안차차는 하나만 갖고 있지, 하나만 갖고 싶지 않은 아이. 10개, 20개 갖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 그래서 저희 집에 모주가 굉장히 많다고 전에 방송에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러블리웨라는 이 옆에 아이보다는 훨씬 큰 게 가요. 한 2배는 큰 것 같아요. 새끼도 빠글빠글 꽃대까지 얘는 한 2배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너는 누구니?
서리예요. 서리 꽃 이렇게 빵 터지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사과. 진짜 노동초지만 너무 행복한 아이. 볼 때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이대로 보내드리니까 이대로 꽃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 안에 또 이렇게 어린데도 보세요. 안에 또 꽃 깨물었어. 이거 봐. 어떡해. 이거 진다 해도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뱀브릿지. 뱀브릿지도 꽃이 여기서 빨간 꽃이 피나 주황 꽃이 피나 아무튼 그런 꽃이 펴서 이 골드립에서 그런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헉, 어머, 나 에거서스 보레인가 봐. 그러네요. 보레네요. 보레인데 보실래요? 여기 목 땡강 잘라가지고, 아, 이렇게 말하지 말라 그랬어. 목 땡강 했다고 하지 말라 그랬어. <laughs> 자, 4번 안차차, 러블리웨라, 서리, 사과, 뱀브릿지 4번입니다. 그리고 5번. 아우, 이것도 좋은데 구성이 물병자리의 별, 매드펄 화이트, 아리따운 미소, 라라잼, 오렌지 메멀레이드. 오렌지 메멀레이드 보여드릴까요? 저희 매장 입구에 있는 오렌지 메멀레이드예요. 완전 큰 대품인데 꽃이 그나마도 시들은 거 잘라낸 거예요. 정말 예쁘죠? 잎도 이파리 모양도 뭐라 그러지? 요 라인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쁘고 저희 이렇게 큰 애예요. 멋있지요? 이렇게 멋지게 키워보세요. 저희 딱 들어오는 매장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터줏대감. <laughs> 물병자리부터 소개해야 되는데 엉뚱한 메멀레이드에 꽂혀가지고, 그죠? 자, 물병자리 꽃대 얘는 달고 있네요. 자, 요렇게 꽃대 물고 있어요. 물병자리 금방 꽃대 보겠어요. 그죠? 꽃대 보겠어요? 아니고 꽃 보겠어요? <laughs> 이제 말도 막 헷갈려. 어떡해. <laughs> 자, 그리고 매드펄 화이트. 저는 매드펄 화이트 꽃 사진이 저희 있나요? 매드펄 화이트 꽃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얘도 꽃도 있대요. 꽃 사진만 있는 게 아니라 꽃을 주세요. <laughs> 얘 꽃 금방 보게 생겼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꽃이 있다네요. 꽃 주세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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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 하얗게 펴서, 아니 핑크하게 펴서 하얗게 진다 그런. 요거 매드펄 화이트예요. 왜 화이트여야지 핑크도 있어. 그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매드펄 화이트예요. 꽃 완전 커요. 보여드릴게요. 아, 어우, 얘 넘어가. 머리가 무거워서. 요렇게 완전 크죠? 이거 하나예요. 이거 하나. 얘 하나. 커요. 그래도 얘 머리가 무거워서 넘어가. 이거 어떡하지? 받아주세요.
홀딱 넘어가는데 홀딱. 눕혀놓을까? 피곤한데? <laughs> 그것도 괜찮네. 그래서 매드펄 화이트 여기 꽃대 달았으니까 꽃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가 피곤해서 자꾸 누우면 눕혀줘야지 뭐. 자, 라라잼. 라라잼은 제가 아직 꽃 못 봤는데 얘도 꽃이 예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리따운 미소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꽃이 예쁘지요. 제가 아리따운 미소 꽃 찾아보려고 갔는데 저희 언니가 라라잼 꽃을 찾아왔어요. 라라잼. 요즘 다 피는 계절이라 있기는 다 있어. 구석구석에. <laughs> 못 찾아서 못 보여드려. 라라잼. 아, 여기 아리따운 미소도 있어. <laughs> 아리따운 미소. 자, 꽃 사진 첨부 안 해도 되겠어요. 다 있어, 다. <laughs> 아리따운 미소. 그리고 오렌지 마멀레이드까지. 오렌지 마멀레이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아리따운 미소 사이즈. 아리따운 미소는 가서 바로 꽃 보시네요. 요렇게 해서 5번 물병자리의 별, 매드펄 화이트, 아리따운 미소, 라라잼, 오렌지 마멀레이드. 그 다음 5번. 5번은 4.21, 4.21이 드디어 나오네요. 4.21. 그리고 여름의 숨결, 빛나빛, 디스팅션, 보름얼름. 저희가 4.21이 한동안 안 나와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를 못했는데, 이게, 아, 얘가 저희가 다른 사이트에 올려놨던 거 날짜가 안 돼서 못 내리고 있던 게 이제 날짜가 지나서 얘가 나온 거네. 그리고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 꽃은 뭐 어디 갔지? 여름의 숨결 꽃? 되게 예쁜 거 있었는데. 여름의 숨결 꽃이 어디 갔지요? 내가 물 준다고 빼가지고서 또 어디로 갔나 봐요. 아, 여름의 숨결 꽃 졌구나. 져서 땄네, 내 거에서. 그러네. 저희 큰 엄마에서 저기 한 거 땄네, 여름의 숨결. 4.21은 여기 있어요, 꽃. 너무 예쁘게 피는 것 같아요. 4.21이에요, 얘. 너 4.21 맞니? 맞대요. 그리고 여름의 숨결은 꽃 제가 사진 첨부할게요. 너는 누구니? 너도 오묘하게 피는 게 빛나빛이네. 빛나빛이 어린 게 까져가지고 꽃 펴. 지나 크지. 그지요? 그리고 무늬보는 디스팅션. 아, 디스텅션이야? 디스팅션이야. 디스팅션이야. 맞아. 그 다음에 빨간 꽃에 보름올름. 보름올름은요, 올레오보리보다 더 진한 빨강이에요. 올레오보리는 그냥 빨강이라 그러면 보름올름은 약간 거기에 까망을 넣어놓은 것 같은 짙은 빨강. 여기 있대요. <laughs> 여기 있대요. 훨씬 얘가 빨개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희 언니가 말만 하면 갖다 찾아다 줘. <laughs> 어떡하지? <laughs> 이제 자동이야. 내가 있어요 안 물어봐도 돼. 어떡해. <laughs> 자, UV 4.21, 여름의 숨결, 빛나빛, 디스팅션, 보름올름까지. 그리고 이제 7만원 구성으로 가볼까요? 7만원 구성은 저희가 될 수 있으면 모두 러시아 애들로 구성을 하는데, 간혹 러시아 아이가 아니지만 유럽이지만 가격이 좋은 아이들이나 뭐 본미앤미 같은 경우는 뽀록마미 거니까 국내 K제라긴 하죠. 그런 아이들이 고가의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러시아 애들이라며 이런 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고가로만 넣는 거니까. 고가로만 다 구성을 해서 7만 원에는 못 드려요. 그래서 거기에 그냥 러시아 애를 저희가 그 중저가 아이들을 투입을 시켜서 메인 아이들 비싼 거 하나씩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가격대는 그 맞는 구성으로 저희가 짰어요. 거의 가격대는 7만원짜리 바구니지만 10만원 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7번 가네팔찌, 이리올 마담조야, 아이브이 인스피레이션, 파니발렙스카. 자, 가네팔찌는 제가 좀 아꼈어요. 왜냐면 얘가 잎장이 2개 정도만 더 나와도 지금 네이버에 제가 검색해보니까 최저가가 6만원이더라고요. 최저가 6만원, 9만원 뭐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파리 2장 더 나오면 저는 9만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였는데 어저께 또 삽목하다 보니까 또 몇 개 잘랐어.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꽃님들도 좋은 거 좀 이럴 때 득템해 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넣었어요. 가네팔찌. 얘가 메인이지요. 가네팔찌. 그리고 이리올 마담조야. 이리올 마담조야 꽃 또 보여드려. 아, 펴 있으니까 자꾸 보여드리는 거야. 나 사진 첨부 안 하려고. 그리고 인스피레이션. 인스피레이션은 하얀 꽃 피죠? 인스피레이션. 하얀 꽃 펴요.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그리고 파니발렙스카. 이 아이는 맨날 삽목만 하지 아직 꽃을 못 봤어요. 아, 저 아시는 언니가 맨날 사진 못 봤어요 하는데 자기 너무 답답해가지고 사진 주고 싶대. <laughs> 그래서 진짜로 실제로 오기도 했어요, 사진이. 요렇게 해서 가네팔찌, 이리올 마담조야, 아이브이 인스피레이션, 파니발렙스카 해서 7만원. 여기 제가 요렇게 7만원 썼어요. 그리고 아, 두고두고 이 본미앤미를 진짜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억수로 고민하다가 또 넣었어요. 진짜 이제는 본미앤미 아, 이게 사이즈 진짜 좋다. 본미앤미는, 본미앤미 들어간 거는 지금 너무 핫해서 거의 이거 제가 구성 3개만 넣으려다가 참았어요. 얘만 3개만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참기는 했는데, 본미앤미는 정말 이거 이대로 가도 7만원 받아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그래서 구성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데너리스, 그리고 안차차. 저 안차차 되게 좋아한다 그랬죠. 안차차, 그 다음에 로얄 브라이트. 요렇게 해서 8번 본미앤미, 데너리스, 안차차, 로얄 브라이트. 요렇게 8번이에요. 그리고 9번. 9번의 메인은 덧없는 시아예요. 꽃 바로 보실 것 같아요. 지금 빵 터지기 직전이에요. 사이즈 대박 커요. 덧없는 시아, 룩소르. 아, 나 룩소르 꽃 너무 예뻐서. 이 룩소르 진짜 여러분들 그 타 유튜버님께서도 덧없는 시아는 어디 가서 나오기만, 아니 덧없는 시아래. 룩소르는 어디 가서 누가 팔기만 하면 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진짜예요. 룩소르 얘는 팔기만 하면 사는 애 맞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라차라 우니차, 제가 아까 꼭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마라차라 우니차 꽃은 쨍한 핑크가 아니라 연한 핑크인데 앞뒤 잎장이 다른 색으로 피는 아이예요. 저쪽에도 지금 보이거든요. 안 보이네. 나만 보여. <laughs> 자, 마라차라 우니차. 그리고 다프네. 다프네 이렇게 큰 사이즈가 간다고? 아이브이 다프네예요. 다프네는 저희 아직 꽃 못 봤어요. 얘도 뭐 나온 지 완전 고전인 아이들은 아니라서 다프네 꽃은 아직 못 봤어요. 자, 9번 덧없는 시아, 룩소르, 아이브이 다프네, 마라차라 우니차. 아우, 너 꽃 금방 보겠다. 시아가 저는 시아가 그렇게도 그렇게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모주가 한 5, 6개 있거든요. 시아만 삽목을 했다 하면 죽어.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진짜 이게 얘 성공해서 이만큼 키우는데 저는 제가 기특해서 머리 쓰담쓰담 해주고 싶어요. 내가 나한테 쓰담쓰담 하지 뭐, 거울 보고. <laughs> 9번 덧없는 시아 룩소르, 아이브이 다프네, 마라차라 우니차. 다음 10번. 10번 아마존카 몰타 진주웨딩. 오, 좋은데요? 몰타 진주웨딩, 유폴로네즈, 아나스타샤. 얘는 구성이 4개가 다 좋은데요? 아마존카, 저희 집에 아마존카 꽃 폈는데, 아, 제가 이제 질 때가 돼가지고 아마존카 꽃 여기서 또 보겠네요. 이거 안 팔리면 내가 꽃 봐야지. 아마존카 꽃 빨간색이에요. 예뻐요. 그리고 몰타 진주 웨딩이 여기 들어갔어요. 이렇게 큰 게. 몰타 진주. 저는 제가 제일 안 되는 게 아마존, 아니, 덧없는 씨하고 몰타 진주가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나스타샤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이만해요. 그리고 유폴로네즈. 제가 사랑하는 유폴로네즈. 룩소르하고 꽃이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약 진한 주황색, 쨍한 주황색 꽃이 피는 유폴로네즈. 요렇게 해가지고 10번 아마존카, 몰타 진주웨딩, 유폴로네즈, 아나스타샤. 요렇게 해가지고 7, 8, 9, 10번은 7만원씩, 1, 2, 3, 4, 5, 6까지는 5만원씩. 택배비는 물론 7만원짜리도 5만원짜리도 땡순이가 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람 많이 부는데 아 진짜 뉴스에서 그 고속도로에 불 나는데 그 고속도로 터널을 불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를 헤쳐서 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저 혼자 뉴스 보면서 그랬거든요. 그런 데는 멈춰서서 차를 버리시더라도 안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차를 버리면 안 되겠지. 그치만 생명하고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튼 안전 운행들 하시고요. 요즘 계속 그 나라가 시끌시끌해서 여기저기서 땅 꺼짐 현상도 일고 불도 나고 난린데 아무튼 건강들 챙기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